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. 어떤 이런 질문이 있지요. 무인도에 간다면 당신이 세 가지만 가져갈 수 있다면 무엇을 가져가겠습니까? 하는 질문이 있어요. 여러분은 무엇을 들고 가겠습니까? 어떤 분들은 서바이벌을 위해서 칼을 들고 간다든지 여러 가지를 챙길 겁니다. 저는 무인도에 간다면 성경책은 꼭 가져가고 싶습니다. 그곳에서라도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면서 또 하늘만 바라보며 보낼 수 있는 좋은 시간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은 시편 4편의 말씀입니다. 오늘은 다른 때와 다르게 먼저 이 메시지 성경으로 읽고 그 다음엔 개역 개정으로 동일하게 시편 4편을 저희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. 하나님, 내 편이 되어 주소서. 내가 궁지에 몰렸을 때 주님은 나를 구해 주셨습니다. 지금 다시 곤경에 처했으니 은혜를 베푸시고 내 기도를 들어 주소서. 너희 어중이 떠중이들아, 너희의 비웃는 소리 내 얼마나 더 참아주랴. 대체 언제까지 거짓에 빠져 살려느냐? 언제까지 망상에 취해 살려느냐? 자, 보아라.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셨는지를. 내가 부르는 즉시 그분은 내 음성을 들으신다. 불평하려거든 해라. 다만 빈정대지는 마라. 입을 다물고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. 하나님의 법정에 호소하고 그분의 평결을 기다려라. 왜 다들 더 많이 갖지 못해 안달일까? 맨날 더, 더, 더 많이, 더 많이. 그러나 내게는 하나님이 있어 차고 넘칩니다. 평범한 하루 내가 누리는 이 기쁨이 날마다 흥청거리는 저들이 얻는 것보다 더 큽니다. 내가 하루 일을 끝내고 단잠에 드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삶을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. 아멘. 개역 개정의 말씀으로 4편 말씀을 보겠습니다. 내 의의 하나님이여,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.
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. 인생들아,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. 셀라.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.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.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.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. 셀라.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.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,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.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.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신이이다. 아멘.